녹내장은 어떤 질환이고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침묵의 병이라 불리는 녹내장은 치료가 되지 않으면 시야 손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녹내장이란 무엇일까요? 녹내장이란 아무런 자각 증상 없이 시야에 손상을 주게 되는 질환입니다. 때문에 절반 정도의 녹내장 환자는 스스로 녹내장 환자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눈의 뒤쪽은 눈의 형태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안방수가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안방수는 눈의 압력과 연관이 있는데 생성과 배출이 동시에 이루어지며 균형을 유지시킵니다. 안압은 싱크대와 같아서 수도꼭지를 통해 급수되는 양과 배수량이 같지 않을 경우 막히는 형태가 됩니다. 안압이 증가하면 시신경에 손상을 주어 시야 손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여러 약물 치료를 통하여 녹내장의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생성되는 안방수의 양을 줄여주거나 배출을 늘리는 두 가지 작용 기전을 통해 안압을 관리합니다. 녹내장은 약물 치료를 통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으로 안과 전문의를 통해 안압을 측정해야 하며 안약을 통한 약물 치료나 다른 치료법을 통해 녹내장을 치료하고 안압을 조절할 수 있게 안과 전문의의 지시에 잘 따라야 합니다. 약병을 잘 잡고 뚜껑을 엽니다. 고개를 젖혀 눈에 닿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아래쪽 눈꺼풀을 약간 아래로 당겨서 눈에 떨어뜨립니다. 규칙적인 점안이 필요하며 점안 후 약 2, 3분 동안은 눈을 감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매일 정해진 시간에 점안하고 정기적으로 내원하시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정보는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